근데 꼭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이렇게 헛소리가 들려. 나도 어제 그러더라고.
무슨 소리 들으셨어요?
뭐 이렇게 부르거나 뭐 헛소리 같은 거.
귀신이 부르는 거예요?
귀신들이 지네들끼리 잡담하는 얘기겠지 뭐. <laughs>
귀신이 도와달라고 할 때 도와주면 안 되네요.
근데 안 도와줄 수가 없어. 도와주게 돼 있어. 그러면서 홀리는 거야. 이승에서 상대방이 나한테 비방을 했잖아.
네.
그 비방법을 풀 수가 없다는 거야. 당사자가 아니면 그 비법을 못 푸는 거지.
어머.
Let me show you something.
네, 안녕하세요. 신궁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심야괴담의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좋아요. <laughs> 어,
<laughs> 좋으신 거 맞죠? <laughs> 이번에 구독자님이 요청해주신 편이라서 후다닥 리뷰를 해드리려고요.
어,
무당에 관련된 에피소드를 가져왔습니다.
어, 그래요? 음.
천구백구십육 년의 일주일.
구십육 년?
진짜 보살로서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지. 좋은 얘기는 며칠 있다가 돈 들어오겠다 뭐 그런 얘기는 흔쾌히 할 수 있어도 이렇게 뭐 상대방의 그 의뢰도 안 했는데 그냥 내가 보인다고 그래서 이 얘기 해준다는 게 참 쉽지 않지.
음...
어디 식당이고 미용실이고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보살들이 있어.
원치 않는데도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요?
응, 응.
음, 선생님도 그런 적 있으세요?
그, 아이, 난 안 해. 내 입 아프게 뭐하러 해. 상대방이 답답해서 물어보지 않는 이상은 내가 보여도 말 안 해.
딱 좋은 시간이네. 다섯 시간. 다섯 시면 해가 다 떴지.
이게 뭘 하러 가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이?
비방하러 가는 거지. 예방을 하러 가는 거지, 예방. 근데 내가 볼 때 나쁜 예방이 아니고 좋은 예방이지. 남을 해하는 비방이 아니잖아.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비방으로 하러 가는 거잖아.
인형이랑 부적이랑 여기다 묻으면 되거든? 자기가 내 대신 좀 해줘. 어? 집에 안 갈 거야? 어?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우리 아들 좀 남겨주시옵소서. 우리 아들 좀 좀 남겨주시옵소서. 우리 아들 동생 좀 해주세요. 부처님.
그래서 원래 예방은 지도에서도 모르게 혼자 하는 거야.
아, 음, 누구랑 같이 하면 안 되고요.
절대 안 보여주는 거야. 부정이 탈 수도 있고 또 말이 나가서 좋을 게 없고
음, 인형을 묻는 비방이 있어요? 저기?
많이 있지.
저건 왜, 어떤 비방인 거예요?
여기 미용실 원장 아들이 장애가 있다고 그랬잖아.
네. 네.
항상 자식 때문에 염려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보살이 자기 그래도 단골 미용실이라고 간단하게 뭐 예방법을 일러준 것 같아.
그럼 그 인형이 안 좋은 걸,
자식의 애고는 막기 위해서 하는 거겠지?
음,
근데 사실은 원래는 이 비방은 아무나 안 시키지. 당사자가 하거나 상대방 보고 해달라고 하는 비방은 없지.
어,
근데 지금 여기 원장은 지금 자기가 무서우니까 지금 해달라고 하는 거잖아.
네네.
아가씨, 아가씨. 여기 빨리 한 것만 이렇게 들어서 위에 올려주면 안 돼? 나 혼자 여기 들어 올리기가 벅차네.
근데 꼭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이렇게 헛소리가 들려. 나도 어제 그러더라고.
왜요? 왜요, 왜요?
어제 뭐 기도하고 오는 도중 가는 도중에 뭐 이렇게 부르거나 뭐 헛소리 같은 거 달구질라면 꼭 그래.
무슨 소리 들으셨어요? 귀신이 부르는 거예요?
귀신들이 지네들끼리 잡담하는 얘기겠지 뭐. <laughs>
귀신이 도와달라고 할 때 도와주면 안 되네요.
근데 사람이 인정상 안 도와주는 사람이 없지.
음, 또 할머니로 둔갑하고 이러니까.
여러 가지로도 둔갑을 해. 근데 안 도와줄 수가 없어. 도와주게 돼 있어. 그러면서 홀리는 거야.
그 귀신의 목적이 뭐예요? 홀리는 목적이.
사람을 홀려야 둔갑을 하잖아.
네.
그러니까 사람을 홀리는 거지.
그냥 장난치는 거예요, 그럼.
그러겠지.
음.
지수 씨! 지수 씨! 재수 씨, 마음 단단히 먹어요.
선생님 비방을 하는데 왜 무덤을 만들어요?
미용실 원장 아들이 굉장히 임박하고 안 좋다고 그랬잖아.
네. 네네.
임시로 허수아비를 묶고 가묘를 만들어 놓는 거지. 명을 잇기 위해서 본인이 해야 되는데 삼자를 시켰잖아.
네.
그러니까 영향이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지. 피해를 어, 전혀 안 본다고 볼 수는 없고, 미용실 직원도 운세가 나빴던 게 같이 맞물렸다고 봐.
네.
그 예방을 하고 하산을 해서 일주일 안에 그 짧은 시간에 일이 벌어졌잖아.
네.
이 미용실 직원 같은 경우도 할머니가 헛게 보이고 이런 게 보이면 가까운 보살집이라든가 어딘가를 좀 한번 가봤어야 되지 않나.
네.
그리고 또 미용실에 그 단골로 오는 그 무속인이 있었잖아.
음.
한번 찾아가 볼 수도 있었던 건데 당하고만 있냐 이거지.
음. 근데 이게 영상으로만 보면 무속인이 마치 그 남편을 대신 가게끔 짠 것처럼 조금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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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귓속말하고 막 이런 걸 보면은. 그래서 비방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게 비방법이니까 귓속말을 하는 거야.
네. 아, 남이 알면 안 되니까?
비방법인데 크게 오픈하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원장 귀에다 대고,
그 비방은 그럼 괜찮은 비방인 거예요? 비방 자체는?
그렇지. 아들을 살리기 위한 비방이니까.
음, 네네네. 근데 이제 그 같이 한 게 탈이 난 거네요, 어떻게
탈이 꼭 백 퍼센트 났다고는 못 봐. 같이 이렇게 운세가 나쁜 게 맞물렸다고 봐야지.
보면. 음,
어, 예방법이라는 건 참 가지가 숫자가 많아. 좋은 비방도 많지만 남을 해하거나 나쁘게 하는 비방도 있어. 근데 이제 남을 해하거나 나쁘게 하는 비방은 나하고 관련이 없이는 안 해. 나를 가슴 아프게 했거나 나를 힘들게 했던 상대방이니까 나쁜 비방을 하는 거거든.
네네네.
지금 우리가 사바세계 살고 있잖아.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죽고 나면 사후세계로 가잖아.
네.
어, 이승에서 내가 남한테 나쁜 짓을 해서 상대방이 나한테 비방을 했잖아.
네네네.
그 비방법을 풀 수가 없다는 거야. 당사자가 아니면 그 비법을 못 푸는 거지.
어머.
그러니까 그만큼 남한테 해코지를 하지 말라는 거야. 하늘이 내려다보고 있다라는 뜻이야.
근데 선생님 말대로 좋은 비방도 진짜 많고 선생님은 그런 비방만 해주시지만 괴담을 보면 안 좋은 비방을 하는 무속인들도 가끔 나오잖아요.
음, 음, 음.
돈 많이 받고 해주는 무, 무속인들 많아.
근데 벌을 안 받나요? 그런 무속인들은?
받겠지. 왜 안 받겠어.
음,
하는 사람도 벌을 받고 안 좋은 거야.
어떻게 안 좋아요?
재앙이 닥치는 거지. 뭐 뜻하지 않게 뭐 자식이 죽는다든가 사고를 겪는다든가 집안이 기둥이 무너진다는 걸 안 좋다라는 거지.
음,
뭐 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더만 우리, 우리는 뭐 생각도 안 하지. 그냥 딱 지워버리고 말지.
네.
그걸 가슴에다 담아두면 뭐 할 거고 나쁜 짓을 행하면 뭐 할 거야. 앞으로 내가 살아갈 날이 더 좋은 일이 많고 많은데.
근데 솔직히 선생님 엄청 큰 돈을 준다고 만약에 <laughs> 엄청 큰 돈을 주고 만약에 누가 의뢰를 하면
음. 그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 목숨이나 가족만큼 소중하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우선이 사람 목숨이고 두 번째가 살아있어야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사람이 없는데 돈이 뭔 필요가 있어.
네. 음, 맞아요.
내 배 채우자고 할 수는 없지.
네.
그리고 신이 그런 걸 시키지도 않아.
음.
절대적으로 용납을 안, 안 시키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